Only thing a gambler needs is a suitcase and a trunk. And the only time he's satisfied is when he's on a drunk.
자, 안녕하세요. 책보고입니다. 저는 오늘 신라 아래 있었던 금관가야의 김수로 부인 허황후, 허황후의 이동 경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어, 쉽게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관가야 김수로와 결혼한 인도 아유타국이 출신지인 보주에 살던 허황후. 자, 이 금관가야란 뜻은 쇠금, 황금금, 그러니까 쇠나 황금을 마음껏 다루던 이 김씨들이죠. 금관, 즉 머리에 쓰는 금관이 아니고 금을 다루던 관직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금해, 즉 김해에 살았죠. 이렇게 금관가라, 금관가야국에 도착한 허황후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예, 삼국 유사에 보면 허황후의 이름이 허황옥이라고 그러는데 보시면 허씨의 노란 구슬, 황색의 노란 구슬을 많이 갖고 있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금관가야의 지역이 황산이 있는 곳이에요. 신라 황산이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황룡도 되게 많고요. 그래서 이 황을 썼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황산이 많은 곳, 황룡이 많은 곳, 오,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황후라고 했는데 보시면 이제 황제 황이에요. 그러니까 황후가 되었다. 그러니까 김수로는, 금관가야의 김수로는 황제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황후죠, 황후. 자, 그런데 이 허황후를 이제 보주태후라고 어, 얘기를 하는데, 이 묘비명을 보면 이제 보주태후인데, 이제 보주가 어디냐면 사천성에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요 정도의 이제 인포메이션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면 여기 이제 인도의 아유디아, 아유타죠. 아유타가 이제 인도 북부에 있습니다. 북부에 있는데, 이제 인도의 타밀어가 우리나라 언어랑 이제 벼농사 관련해서 언어가 되게 비슷하다고 그러죠. 그래서 의사소통이 잘 됐다고 이제 기록서에는 나옵니다. 자, 그러면 아유디아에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아유디아는 이제 갠지스강이 흘러요, 여기가요. 보시면 이 지역의 이름이 만자카라, 그러니까 카라, 즉 가야라는 지명이 있는 곳입니다. 아유타국이 있는 곳의 이름은 카라. 자, 강은 항상 바다로 빠져요. 가만히 있어도 무동력선이 바다로 갑니다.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여러분. 쭉 내려가서 이렇게 쭉 가서 쭉 가다 보면 강을 따라가면 이제 아래로 빠집니다. 아래로 빠지면 어디가 나오냐면, 자, 옛날에 방글라데시도 여러분 인도 땅이었어요. 예, 지금 분리가 된 겁니다. 이 갠지스 강을 따라가면 이제 미얀마 쪽으로 빠지는데, 미얀마 쪽에서 이제 육로로 해서 산맥을 넘어가면 이 중국 지도를 보시겠습니다. 어떤 강들이 나오냐면 여러 강들이 나오는데 강을 타고 이제 양자강에 합류할 수가 있어요. 이제 장강으로 합류하게 되는데요. 이 장강이 바로 양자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남경, 그러니까 양주가 있는 곳을 양자강이라고 하는데 저는 쉽게 이 긴 강을 다 여러분들에게 양자강으로 얘기하는데 이게 길어서 원래는 장강이라고 하고 양자강은 양주 있는 데를 양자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천성이 나옵니다. 그래서 사천성 중간 보주에 정착을 했던 아유타국의 허씨들. 자, 그러니까 이제 장강과 합류해서 쭉 가면, 여러분 이렇게 쭉 가면 드디어 이제 이 사천성, 이 분지 사천성이 나옵니다. 이 사천성의 중간쯤에 지금 보주라고 있어요. 이 보주가 있는데 여기 지금 빨간 지역들 여러분 보시죠. 이게 다 뭐냐면 여기가 보주예요. 보주인데 보시면 여기가 다 지금 자, 허씨가 사는 이제 물이 있는 곳. 허가구. 다 허씨에 관련된 지역이에요. 허씨 관련 지역. 여기도 허가구. 자, 여기도 보시면 허씨의 늙은, 늙은 사람이 거주하는 곳. 허씨의 늙은 사람이 거주하는 곳. 자, 여기는 허가구, 여기도 허씨가 사는 이제 물줄기라는 얘기죠. 이거 보주입니다, 여러분. 허씨예요, 허씨. 여기도 허가, 그렇죠? 자, 그래서 허씨 마을들이 쭉 모여있다. 여기가 아, 보주태후 맞다. 그럼 여기 이제 보주에, 사천성 보주에서 내려서 자, 양자강을 따라서 그냥 무동력선으로 쭉 가면 어디다? 장강을 따라서 쭉 갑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기 이제 나주를 지나서, 나주를 지나서 안경을 지나서 네, 도착하는 데가 여기 지금 현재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금관가야의 지역, 허씨 마을의 진영이 있는 딱 그 지역이죠. 청양, 그러니까 소금천의 청양, 그 위치가 여기가 이제 금관가야의 지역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만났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김수로 관련 또 허씨 관련된 진영들이 굉장히 많고요. 동쪽까지는 어디 쪽으로 나타나냐면 이제 허씨의 진영이 딱 여기 항저우 왼쪽까지 나타납니다. 예. 그리고 이 동네는 이제 신라, 그 다음에 왜, 그 다음에 신라 육촌들이 전투한 지역명들이 많이 나타나죠. 그러니까 금관가야 지역명들이 요렇게 요 산골짜기 요 아래쪽으로 해서 쭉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이제 금화시라고 해가지고 요 아래쪽에 이 금화시 되게 유명하죠, 여러분. 지금 이우시장이라고 이 닝보에서 거의 다 지금 무역의 수출입 무역들의 항이 있다면 이쪽 금화시 쪽에는 뭐가 있냐면 이우시장을 해서 중국의 제조물들이 굉장히 많은 큰 시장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이 위치가 어디냐면 대가야가 있던 고령 위치죠. 그러니까 금관가야, 대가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산악지역이다 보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이게 지금 오래 남을 수밖에 없겠죠. 병합되기가 쉽지 않겠죠. 자, 그래서 금관가야, 대가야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허황후의 루트. 자, 너무나 쉽죠, 여러분? 아유타국, 아유디아국에서 이제 갠지스강을 따라서 쭉 가다가 이제 역류에서 올라가서 장강과 만나면 장강에서 바로 물 타고 쭉 가면 바로 이곳이 신라, 또 금관가야의 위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책 보겠습니다.
무지개를 바라보면 옛 친구 생각나네. 무지개를 따라가며 우리들은 약속했지. 먼 훗날 우리 만날 무지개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사랑을 우리 둘은 약속했지. 무지개를 바라보며 옛 친구 생각하네. 먼 훗날 우리 만날 무지개를 바라보며 아름다운 사랑을 우리 둘은 약속했지. 무지개를 바라보며 옛 친구 생각하네. 옛 친구 생각하네.
가물거리던 별빛마저 잠이 들 밤하늘에 이름 모를 새 한 마리 슬피 울며 외로이 날아가네. 나의 고독은 어둠에 묻혀 밤마다 더 깊은데 모닥불 하나 피워놓으리 니네 가슴엔 추억만 남아있네. 산다는 것에 깊고 깊은 의미를 아직은 아직은 나는 몰라도 밤이 가고 아침이 밝아오듯이 인생이란 돌고 또 도는 것인가. 그 누구인가 불어주는 쓸쓸한 피리소리 밤이 새도록 잠 못 이룰 나이가 심해 서럽게 젖어드네. 산다는 것에 깊고 깊은 의미를 아직은 아직은 나는 몰라도 밤이 가고 아침이 밝아오듯이 인생이란 돌고 또 도는 것인가. 산다는 것에 깊고 깊고 깊은 의미를 아직은 아직은 나는 몰라도 밤이 가고 아침이 밝아오듯이 인생이란 돌고 또 오는 것인가? 어, 어, 어.